예전에 모든 기업들은 고객 만족을 슬로건으로 외쳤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에는 고객 만족 부서를 신설하는 등 난리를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구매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요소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다름 아닌 브랜드 파워였습니다. 오늘은 중소기업의 브랜드 파워를 늘리는 방법론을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앤커머스 대표 김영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브랜드 키우는 방법, 브랜드 파워업 전략입니다. 일반적으로 고객의 만족도는 구매한 제품이 과연 사람들의 기대치를 능가하느냐 아니냐로 가늠하죠. 제품이나 서비스가 기대 이하면 불만족이라 평가되기 때문에 그 기대를 넘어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사실 거의 모든 기업은 최근에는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가치라고 하는 형이상학적인 개념을 들여와서 고객을 헷갈리게 합니다. 기존 고객 만족의 문제점은 기업이 어렵게 기대 수준을 충족해도 고객들은 다음번에 더 큰 기대 수준으로 다시 높이는 데 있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 택배가 산업이 우리나라만큼 발전한 나라가 전 세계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택배를 주문한 후에 바로 다음 날에 배달되는 것을 당연한 기대 수준으로 된 것이죠. 근데 아시다시피 선진국이라는 미국이나 유럽 어느 나라에 가서도 아직까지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배송 부분만큼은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고객들의 기대 수준이 날로 높아지면서 까다로워진 고객들의 불평이 끝이 나지 않는 딜레마에 봉착하게 됩니다. 다른 나라에 가서 one day 배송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아마 놀라 자빠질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고객 만족도가 재구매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느 CS 전문가 설문조사에 의하면요, 구매 후 만족한다고 대답한 고객 중 기껏해야 8% 정도가 실제 재구매로 이어졌다는 그 통계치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제품을 구매할 때도 그 제품을 새로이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던 대로 습관에 따라 구매한다는 것이죠. 언젠가 한 번은 의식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무의식적으로 습관에 따라 구매하는 것이 더 편리한 행동 방식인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한번 어느 브랜드에 촉이 꽂히면 언제나 해당 브랜드만 찾는 경향이 다른 나라 소비자보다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소비자들은 공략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첫 번째 관문인 해당 카테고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1등 브랜드로 포지셔닝하는 일이 남아있긴 합니다.
그렇다면 기업의 입장에서 예비 고객에게 새로운 습관을 형성시키고 이를 유지 발전시킬 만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 방식은요, 바로 마일리지 제도입니다. 많은 치킨 가게가 있는데도 유독 고객이 어느 한 치킨 가게에 계속 주문하는 것도, 혹은 어느 고객이 같은 주유소를 계속 가게 되는 것도, 늘 사용하던 신용카드를 의뢰 쓰게 되는 것도 마일리지 적립 등의 장치로 유도한 그러한 습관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방식으로는요, 좋은 디자인이죠. 애플이 아이팟을 내놓았을 때 먼저 입성해 있는 수많은 MP3 시장의 선두주자들을 물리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사실 아이팟은 앞선 경쟁자의 제품보다 가격도 비쌌고 그 다음에 저장 용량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팟의 이 멋진 디자인은 소비자들이 새로운 습관에 숙달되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아이팟의 클릭 휠은 손바닥만한 MP3의 볼륨 조절과 음악 탐색을 손쉽게 하는 그야말로 최고의 제안이었습니다. 애플 제품이 늘 그렇듯이 별도의 사용 설명이나 연습 없이도 사용법을 익히는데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이팟의 사용법이 그렇게 직관적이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MP3에 길들여지는데 시간이 걸렸을 것이고 폭발적인 시장 창출은 아마 늦어졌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화제를 한번 돌려볼까요? 우리는 왜 그 많은 카페 중에서 유독 스타벅스에 갈까요? 스타벅스의 성공 요인을 제3의 공간을 제공한 덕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각도 있지만, 브랜드 파워 측면에서 보게 되면 편의성을 통한 습관의 형성이라고 하는 그런 과제로 볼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매장들은 서로 가까이 위치시키지 않는 것이 그런 것이 기본 통념으로 돼 있죠. 하지만 스타벅스는 이런 전략을 무시하고요, 인접한 곳에 또 다른 스타벅스 매장을 개설하는 전략을 선택하고 진행합니다. 즉, 고객이 길을 건너는데 불편하다고 판단되면 기존 점포에 바로 건너편에 새로운 매장을 개설해서 방문하도록 유도하는 전략이죠. 마케팅적 접근 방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일을 스타벅스는 만들어낸 것입니다. 소비자의 습관을 지배하게 되면 매출은 자연적으로 따라오르게 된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21세기 기업들은 때로 기존의 습관을 파괴해서 새로운 습관을 창출하도록 마케팅 지원을 쏟아붓습니다. 다시 말해서 새로운 상품이나 서비스 카테고리를 신설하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침대를 가구처럼 구매하는 소비자들의 습성을 깨뜨리기 위해서 침대는 가구가 아닙니다 라고 주장한 AS 침대가 유명해졌듯이 경쟁자의 시장을 통째로 빼앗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새로운 카테고리 제안이라는 방식입니다. 즉, 소비자들의 새로운 습관을 창출하는 것이 우리 창업 중소기업 CEO가 해야 할 새로운 브랜드 파워업 전략임을 주장하고 싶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요. 브랜드 선택의 95% 이상이 습관에 의한 구매입니다. 시장에 새롭게 도전하는 신생기업일수록 소비자에게 새로운 습관이 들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점 꼭 잊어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유통9단 김영호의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브랜드 키우는 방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